병원을 다녀오거나 하면 실비 청구 많이들 하시죠. 이 금액이 소액이거나 일회성으로 청구하면 보험사는 별 말 없이 보험금 잘 지급하죠. 그런데 보험금 청구를 여러 번 지속적으로 한다던가 암진단금이나 후유장해 보험금과 같이 고액의 보험금을 청구할 땐 높은 확률로 보험사는 현장조사를 내보냅니다. 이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별 생각 없이 현장조사자가 원하는 대로 서류에 서명도 해주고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해서 보험금을 못 받거나 삭감돼서 받게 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일이 최대한 발생하지 않도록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보험사 현장조사자를 문제없이 잘 만나고 보험금까지 잘 받을 수 있는 중요한 팁들을 말씀드릴 거예요. 고액의 보험금을 청구할 예정이거나 현장조사를 받게 될 예정이신 분들, 더 나아가서 보험 접수를 처음 하거나 미숙한 분들도 영상 시청하시면 꼭 도움 되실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하는 기준이 있겠죠. 약관상 기준이라든지 내부적으로 정한 기준들이 있어요. 이 기준을 벗어나는 청구건이면 현장조사를 내보낸다고 보시면 돼요. 이 기준을 벗어났다는 건 수많은 케이스가 있겠지만 쉽게 말해서 보험사가 해당 청구건을 보상하지 않아도 되거나 삭감할 수 있는 여지가 있겠다 싶은 청구건이에요. 대표적으로 사고 근접계약, 암진단금, 후유장해보험금, 실손 의료비 등이 있죠. 이렇게 보험사가 현장조사자를 내보낸다는 건 호락호락하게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험사 현장조사가 나오게 되면 이것저것 잘 따져보고 내게 불리한 건 없는지 꼭 서명을 해야 하는 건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어떤 걸 꼭 확인을 해야 하냐? 현장조사가 나오면 조사자들이 체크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만 하는 세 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진료기록 열람동의서. 현장조사 나오면 무조건 요청하는 서류예요. 여러분들의 진료기록을 확인하고요. 그 기록이 적정한지 검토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녔던 병원의 기록들 있죠. 진단서나 진료 차트, 검사 결과지 같은 서류를 받아보겠다는 거예요. 이 서류는 보험사에서 검토하기 위한 필수 자료이기 때문에 일단 동의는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무작정 동의하시면 안 되겠죠. 특히 현장조사자가 여러 개의 진료기록 열람동의서를 주면서 성함 사인만 해주면 된다고 많이들 하거든요. 그렇게 서명해버리면 내가 청구한 건과 관계없는 병원이나 진료과의 서류를 발급받을 수가 있고요. 진료기간도 마음대로 정해서 시간이 한참 지난 기록들도 다 발급받을 수가 있어요. 나에게 불리한 자료가 보험사로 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료기록 열람 동의하실 땐 병원과 기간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현재 청구건과 상관없는 병원들을 현장 조사자가 물어본다면 굳이 언급하실 필요 없고요. 보험사에 청구해왔던 병원들 외에는 굳이 알려주거나 진료기록 열람 동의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의료자문 동의서예요. 보험사 의료자문은 여러분을 직접 관찰하지 않고 진료기록만 보고 평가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정확한 상태를 알기 어렵겠죠. 그래서 과소하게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의료자문 결과를 보면 어떤가요? 병원 이름과 진료과만 나올 뿐 어떤 전문의가 의료자문을 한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동의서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험금을 못 받거나 삭감될 처지에 놓이게 돼요. 이 서류는 일단 동의하지 마시고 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의료자문 동의하지 않으면 지급 절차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보험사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의료자문 함부로 동의하시면 안 돼요. 일단 보험사에서 의료자문을 해야 하는 이유를 물어보시고요. 그 내용을 주치의에게 받아오겠다고 하시면 됩니다. 소견을 잘 받았다면 다행이지만 잘 못 받았거나 소견서를 못 써주겠다고 하는 주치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요, 일단 보험금 청구 진행을 보류해놓고 손해사정사와 같은 보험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자문을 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보험사가 나의 과거 병력을 알아보려고 건강보험 급여 내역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서류는 단순하게 생겼는데요. 여러분이 과거에 어떤 의료기관에서 어떤 진단명으로 진료를 받았는지가 전부입니다. 이렇게 단순한 내용만 있어서 보내줘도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서류는 여러분의 개인정보 중에서도 가장 보안성이 높은 정보예요. 그래서 건강보험공단을 가서 이 서류를 보험사 제출용으로 받겠다고 하면요, 담당자가 극구 말리면서 이 서류는 함부로 보험사에 제출하면 안 된다고 할 정도예요. 나중에 법원에서 소송을 하지 않는 이상 건강보험 급여 내역은 함부로 넘겨줄 수 없는 개인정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장 조사자들이 건강보험 급여 내역을 달라고 한다면 확실하게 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보험사 담당자가 알아서 잘 하겠지 이런 생각으로 맡겨서 보험금을 못 받을 처지에 놓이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보험금을 문제없이 잘 받으셔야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현장 조사 받으실 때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그럼 담당자도 여러분을 만만하게 보지 않고 제대로 조사할 거고요. 보험금 지급할 때도 신중하게 검토를 할 겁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문제없이 보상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많은 영상들을 꾸준히 올릴 거니까요. 구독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험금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